아침, 찬란하게 빛나는 일월의 아침 태양 아래에서 화엄경을 읽고 있는 중입니다. 현수품 일 권에서 십지위를 밝히는 중에 십지, 구지, 선의지 내용을 공부하면서 묵상한 내용입니다. 사람이 얼마나 귀한 존재인가요? 사람의 위대성, 나의 위대성, 모든 존재의 위대성, 삼라만상, 작은 먼지에서 개미, 벌, 나비, 꽃에서 우주 저 멀리 수천억 광년 저 먼 곳까지 지금 이 순간 나의 현존 안에 온 우주가 다 들어있습니다. 존재가 얼마나 위대하냐 하면은요, 여래 출현품에서 여래의 지혜와 덕상을 그대로 다 갖추고 있다고 하였고, 제목 그대로 여래 출현, 지금 이 순간 이 찰나에서 여래가 출현하고 있고, 아침 여래 출현, 태양 여래 출현, 식사 여래 출현, 물 여래 출현, 공부 여래 출현, 화엄경 여래 출현. 이 말은 모든 것이 진리에서 샘솟아나는 청정한 감로수, 영원한 생명의 물이죠. 감로수는 새벽별, 빛의 보석, 아침 태양, 내가 그런 존재라는 뜻인데요. 모두가 부처다라는 스스로 내면의 본자구족, 본래로 구족되어 있다는 뜻이죠. 성불되어 있는 존재라는 자각이 이 처처불상, 사사불공, 이 현존에 대한 자각, 본각, 본체에 대한 눈뜸, 깨어남이야말로 가장 깊고 비밀한 이치입니다. 이 깊고 비밀한 이치는 너무 쉽고 평범해서 익숙해서 잘 알아채지 못하는 것인데요. 그 속에 비밀이 들어있습니다. 나 자신이 이렇게 보고 듣고 느끼고 알고 작용하는 것, 이것이 신기하고 경이로운 기적 같은 일입니다. 깊고 오묘한 비밀인데요. 어떻게 무엇이 들어서 나는 이렇게 생귀, 가르침으로 다시 태어난 귀한 존재로 기쁨의 존재, 화엄의 사람이 될 수 있었을까요? 하루를 사는 동안 이천 년 전의 불보살 경가, 화엄경 저술가님의 깊은 통찰이 나의 마음에서 연꽃을 피우고 나도 그러한 사람이 되도록 되어 살도록 위대한 여정과 위대한 동행을 함께하고 있는데요. 축복과 은총으로서 신의 모상을 그대로 누리고 실현하는 존재로 선택될 수 있었는데요. 선택이란 달리 다른 말이 아닙니다. 바로 이 기적, 비밀, 선택, 축복, 이 귀한 말들은 나의 일상, 나의 하루가 위대하다는 자각입니다. 이 놀랍고 신기하고 경이로운 작용은 내가 볼 때 무엇이 들어서 볼까요? 내가 들을 때 무엇이 들어서 들을까요? 내가 알 때 무엇이 들어서 알고 느끼고 생각할까요? 내가 생각할 때 오만 가지 생각을 일으키는데요. 무엇이 들어서 그렇게 할까요? 내가 작용할 때 아침에 일어나서 하루 동안 살면서 걷고 앉고 호흡하고 기뻐하는 이 능력, 이 작용, 그리고 공부를 끊임없이 이어나가겠다고 지향하고 정진하는데요. 화엄경 불보살 경가님의 뜻을 이천 년의 시간이 지나 오늘날 이렇게 화엄경 십조 구만 오천사십팔 자를 사유하고 감탄하고 즐거워하고 행주자와 어묵동정하는 이 모든 작용들이 바로 내 안에서 이루어지면서 화장장엄 세계가 우주가 건립되어 있는데요. 이 아름답고 깊고 미묘한 작용이 참 신기하고 신통합니다. 이것이 열의 출현이고 본자구족이며 수기를 받는 순간인데요. 이 나의 하루의 작용, 이 일상을 지금 말하는 것입니다. 수기를 받는 순간이라고 방금 말했는데요. 바로 본래 그대로가 성불의 자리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 수기가 이 현존, 이 본질에 대한 자각인데요. 바로 이 순간의 현존에 대한 자각입니다. 나의 익숙한 평범한 일상이 진리가 숨쉬고 작용하는 것이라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나의 하루 속에 아침이, 낮이, 행주자와 어묵동정, 가고 머물고 앉고 호흡하고 말하고 화엄경을 공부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식사하고 일하고 이렇게 순조로운 일상, 이 순조롭고 평화로운 일상이 온갖 작용이 이루어지는 곳인데요. 본각, 본질, 본체가 들어서 깊고 아름답고 미묘한 공덕이 실현되는 순간입니다. 이렇게 순조로운 일상, 온갖 작용이 이루어지는 이 나의 순조롭고 평범하고 익숙한 일상이 바로 본각, 본질, 본체가 들어서 깊고 아름답고 미묘한 공덕이 실현되고 있는 순간입니다. 나의 일상, 이 현존이야말로 진리의 집입니다. 본체, 본각, 본질이 나에게 선물이 되어 오는 이 순간을 기뻐하면서 춤을 추고 지금 너무 환희로운데요. 나의 현재, 바로 지금 나는 이 모든 삼라만상, 천지만물, 이 현상들이 본자 구족으로 나에게 주는 축복입니다. 나는 그러한 축복의 존재입니다. 온 우주법계에 감사 예경을 올립니다. 나의 눈앞에 드러난 이 현상계가 천지만물 삼라만상 산천초목이 또 찰나찰나 곳곳에서 여래가 출현하고 있는 이 현존의 순간순간이 바로 처처불상 사사불공이지요. 이 평범한 이치를 아는 것이 바로 깊고 비밀한 작용이며 진리가 나를 기억하고 생각하셔서 진리가 자비로서 나에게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진리가 시간과 공간에 나투어 오시는 축복과 은총의 예경 올립니다. 이 아름다운 진리 현존, 부처의 공덕으로서 나 자신을 장엄하는 이 아름다운 화엄 세상을 찬탄하면서 불보살 경가님의 자비로운 시선, 중생을 바라보는 자안시 중생, 자비의 눈, 자비의 마음, 자비의 통찰이 나의 마음에 부처의 공덕을 이루어 이 미묘하고 아름다운 묘복으로서 장엄한 나는 태양빛을 닮은 금산과 같이 찬란합니다. 태양보다 백오십 배나 밝은 우주를 비치는, 비추는 아레스 퍼피스 태양을 닮은 금산과 같이 나는 찬란하여 빛나고 행복합니다. 온 우주에 예경 올립니다. 금산과 같이 찬란하여 빛나는 나는 그 빛으로서 화엄경 십조 구만 오천사십팔 자 한 글자 한 글자마다 화엄경 연꽃을 피우겠습니다. 그 모든 연꽃이 다 피어나서 한량없는 부처님이 그 연꽃 위에 앉아 시방일체에 두루하여 나타나심을 제가 봅니다. 화엄경 한 글자 한 글자 찰나찰나마다 나의 일상 모든 것 모든 것 안에 일체처 일체시에 연꽃이 피어서 그 연꽃마다 부처가 다 앉아 계심을 제가 환희하며 기뻐합니다. 나의 온 생애를 화엄경을 노래 부르면서 화엄의 길을 완성하여 시방세계에 귀의합니다. 시방세계에 헌신합니다. 시방세계에 예경 올립니다. 모든 존재 유정무정의 평화와 행복을 위해 기원하면서 화엄 플로라 화엄선재 기쁨 화엄의 길을 오늘도 찰나찰나 화엄의 길을 이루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